오늘 2월 두 번째 주일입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8장 1절에 있는 본문 말씀 가지고 주님 우리가 증인입니다. 그 네 번째 시간, 스데반의 모습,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주님, 우리가 증인입니다. 하나님의 비전이고 우리들의 미션인 선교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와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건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우리 각자 각자를 세상 속에 보내셨습니다. 가정으로, 직장으로, 또 세상으로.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각자 각자 보내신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즉 사도로 우리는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이 사도라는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선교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우리를 또 세상에 사도로, 선교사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가정이든 직장이든 일터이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우리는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 주님이 증거되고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보여질 때 바로 그것이 선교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에 나오는 주님의 증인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오늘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의 모습을 통해 주님의 증인은 어떤 사람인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 오늘 본문은 이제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죽어가는 본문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이 스데반 집사의 죽음에 이제 주동적인 역할을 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의 이름이 오늘 본문 바로 사도행전 7장 58절 그리고 8장 1절에 나오죠. 자, 오늘 성경을 보세요. 오늘 사도행전 7장 58절에 보시면 이 스데반의 죽음을 주도했던 청년의 이름이 뭡니까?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누구에게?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자, 그리고 8장 1절을 가보시면 8장 1절에 사울은 그가 스데반이 죽임당하는 것을 마땅히 여겼더라. 자, 오늘 이 스데반의 죽음을 이제 주도적으로 이끌고 스데반을 죽음으로 몰아갔던 이 주도적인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는 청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울이 얼마 안 되어 이제 예수님을 극적으로 만나고 그가 이제는 예수님의 사람 바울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사울이 바울이 되어서 그가 자기가 어떻게 주님을 만나고 어떻게 주님의 사람이 되었는지를 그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간증할 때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예수님을 믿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주님의 증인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 사람 때문에 예수 믿었고 나는 그 사람 때문에 예수께로 돌아왔는데 그 사람이 누군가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가 바로 스데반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22장 20절, 여러분 찾을 건 없고요. 제가 이 영상으로 띄워드립니다. 사도행전 22장 20절에 현대인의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이제 사도 바울이 간증하는 거예요. 또 주님의 증인 누가요? 스데반이 죽임을 당할 때 내가 곁에 서서 그 일을 찬성하고 그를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켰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사울이 바울이 되어서 그가 어떻게 예수를 믿고 어떻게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는지를 간증, 그가 그를 이야기할 때 그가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주님의 증인이었던 스데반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고 내가 그 스데반의 죽음을 가장 앞에서 봤는데 나는 그 스데반의 죽음을 보면서 나는 예수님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스데반의 죽음 때문에 나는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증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의 증인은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어야 돼요. 여러분, 주님의 증인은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의 위대한 영성가요, 기독교의 위대한 학자였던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주님의 사역자, 주님의 사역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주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내가 주님께 이런 직분을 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몇 대째 내가 예수 믿는 집안의 사람입니다. 내가 몇십 년 예수 믿었습니다. 아니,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는 모든 주님의 사역자와 주님의 증인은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고요? 나를 통해 누구를 생각나게 해야 돼요? 주님을 생각나게 하고 주님을 보여주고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안에 정말 말할 수 없는 강한 그 불같은 기도의 제목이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여주는 참된 주님의 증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누군가의 부모라면 여러분 부모가 할 수 있는 자녀들에게 가장 최고의 일은 여러분 부모로서 나는 내가 믿는 예수님을 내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터에서 누군가와 함께 일을 한다면 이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이제 커밍아웃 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발 여러분 정말 예수 믿는 거 이제는 여러분이 좀 커밍아웃 드러내셔야 돼요. 물론 뭐 이렇게 막 무식하게 여러분 막 예의 없게 하시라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 이제는 정말 내 말과 내 얼굴과 내 태도를 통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진짜 예수 제대로 믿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려주셔야 된다는. 저는요, 예수 잘 믿는다는 거 다른 거 아니에요. 예수 잘 믿는다는 건요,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나를 통해 예수님을 보여줘야 돼요. 저는 우리 영광교회가 정말 이 지역에서 우리 등촌 3동 하나님이 세워진 이 주소지에서 저는 우리 영광교회가 정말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딱 두 가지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한번 믿음으로 선포하시겠습니다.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오늘 스데반 집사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주님의 증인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바로 첫 번째로 주님의 증인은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증인이 된다는 건 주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주님을 증거한다는 건 주님을 보여주고 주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는 사람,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봅니다. 그러나 세상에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우리를 보면서 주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바로 주님을 보여주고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죠. 여러분, 특별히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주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을 보여줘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에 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이제 죽어가면서, 스데반 집사님이 마지막 죽어가면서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스데반 집사님이 보여줬던 주님의 사람, 주님의 증인으로서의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인격과 어떤 신앙을 가졌는지는 여러분, 어떤 일이 잘 될 때, 또 모든 것이 잘 될 때는 잘 몰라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나 억울한 일을 당할 때나 마지막 그가 죽음 앞에 섰을 때 그가 보이는 모습이 진짜 인격이고 진짜 신앙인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스데반 집사가 억울하게 돌에 맞아 죽을 때 그가 죽는 마지막 순간에 보여줬던 오늘 이 모습은 바로 우리가 배워야 될, 닮아야 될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스데반 집사님이 보여줬던 모습이 뭔지를 조금 살펴봅시다. 자, 우리 같이 성경을 보세요. 사도행전 7장 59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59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돌을 들어 스데반 집사를 치니, 스데반 집사를 향해 막 돌을 던져요. 자, 그런데 스데반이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부르짖어. 여기 부르짖는다는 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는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악을 쓰지 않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자기를 억울하게 하는 사람들에게 악을 쓰지 않아요. 그는 마지막까지 뭐예요? 오직 주님께만 반응해요. 오직 주님께만 기도하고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그가 기도했던 내용이 뭡니까? 사도행전 7장 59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오 나의 주님이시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오늘 스데반 집사는 자기가 이 땅에서 해야 될 모든 걸 최선을 다해 다 했어요. 그는 마지막까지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이제 스데반 집사는 나머지 모든 건 이제 우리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기 내 영혼을 받으소서라는 말은 주님, 이제는 내가 할 일 다 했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 최선 다 했고 이제는 주님, 내 모든 건 이제 주님께 맡깁니다. 내가 죽는 것도 사는 것도, 이 일을 통해 영혼들이 돌아오는 것도 돌아오지 못하는 것도 이제는 더 이상 내 소관이 아닙니다. 이제 주님, 모든 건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의 증인이었던 스데반은 우리들에게 뭘 보여줍니까? 정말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믿는 주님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스데반처럼 주님께 맡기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건 주님을 믿기 때문에 주님께 좀 맡기셔야 돼요. 여러분, 제발 좀, 여러분, 좀 내가 다 움켜쥐고 내가 다 그냥 붙잡고 있지 말고요. 이젠 좀 여러분 내려놓을 건 내려놓으세요. 좀 욕심도 내려놓고, 좀 여러분 세상에 뭐 이런 것 좀 내려놓고, 여러분 이제 좀 자식들도요, 어느 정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 할 일 하셨으면 좀 제발 자녀들도 좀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좀 자녀들도 주님께 좀 맡기세요. 맡기세요.
오늘 여러분, 스데반이요, 마지막 죽으면서 그가 주님께 자기의 목숨과 생명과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있어요. 맡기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는요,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맨날 죽겠대. 맨날 죽겠대. 죽겠어, 죽겠어요, 죽겠어요. 물론 가끔 믿음 있는 사람들 중에도 죽겠다는 말하는 사람이 많은데, 여러분 왜 죽겠는지 아세요? 힘드니까. 근데 왜 힘드세요? 너무 여러분 다 내가 하려니까. 여러분 힘든 거 알아요. 정말 여러분 힘든 거 제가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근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힘들어요? 여러분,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 아니 내가 해서는 안 되는 것까지 내가 어떻게 해요? 여러분 다 붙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좀 주님께 맡기셔야 돼요. 여러분, 주님께 맡기지 못하면 여러분 결국 죽을 때까지 우리들의 입에서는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근데요, 어느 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 다하고 이제 여러분, 이제 주님 맡깁니다. 주님 맡깁니다. 내 영혼 받드소서, 내 생명 맡기소서, 내 건강, 내 자녀들 주님께 맡기잖아요. 그러면요, 어떻게 바뀌느냐면 이제는 죽겠다가 아니라 이제는 주께 있다. 죽겠다가 아니라 뭐예요? 주께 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한 가지 배운 게 뭐냐면, 제가 할 수 있는 거 최선 다해요. 열심히 합니다. 근데요, 안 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목사인데도 제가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해줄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그때는 어떨 때는 제가 절망도 오고요, 제가 막 마음에 낙심도 되는데, 그때 제가 하는 게 뭐냐면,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해요. 그리고 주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냐면, 이제 주님 책임지세요. 주님, 뭐 이거 제 교회 아니잖아요. 이거 주님 교회니까 주님이 책임지세요. 주님, 뭐 제 성도 맞는데 제 성도 전에 주님 성도니까 주님이 책임지세요. 저는요, 우리 두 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저에게 맡긴 아들이지, 원래 따져보면 주님 아들이니까 주님이 책임지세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저도 죽겠다는 소리가 사라지고 뭐가 나오냐면 주께 있다. 여러분, 오늘 사도 이 스데반 집사가 뭘 봤냐면, 뭘 보여줬냐면, 내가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뭐예요? 주님께 맡기는 것을 보여준 거예요. 맡기는 걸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자녀들에게 주님을 향한 믿음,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냥 막 수건 뒤집어 쓰고 막 이불 뒤집어 쓰고 그냥 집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막 그런 모습만 애들이 보면, 아, 저게 권사 맞아? 집사님 맞아? 그거 말고, 그럴수록 어떻게 해요? 그냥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정말 부르짖고 기도하는 모습 보면 자녀들이, 아, 정말 어려운 일 있으면 기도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걸 우리 자녀들이 보지 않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증인으로서 보여줘야 되는 건 바로 이처럼 주님께 맡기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요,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가 누가거든요. 누가? 근데 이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이 사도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기 전에 그가 먼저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록한 누가복음을 기록했어요. 근데 그 누가복음에 보면 이 누가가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는 장면을 가장 자세하게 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3장 46절에 가보시면 이 누가가 예수님이 억울하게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그가 하신 말씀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뭐하나이다? 부탁하나이다. 여러분, 뭐와 똑같아요? 스데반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 억울하게 죽어가지만 억울해하지 않고 모든 결과는 주님께 맡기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 여러분, 그뿐이 아닙니다. 스데반이 마지막 죽기 전에, 그가 숨을 거두기 전에 그가 또 한 가지 모습을 우리들에게 또 사울에게 보여줬는데 그게 뭐냐? 오늘 사도행전 7장 60절이에요. 오늘 사도행전 7장 60절, 오늘 본문을 한 번 더 보세요. 사도행전 7장 60절에 보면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그가 뭐하니라? 자니라. 여러분, 오늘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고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그 사람들을 향해 그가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뭐냐? 주님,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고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주님의 사람 스데반은 자기를 억울하게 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 앞에서도 그는 마지막까지 그 원수들조차도 사랑하고 품고 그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의 모습을 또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스데반은 큰 사람이었어요. 스데반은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는 속이 좁아 터진 사람이 아니라 그는 마음이 넓은 사람. 그래서 자기를 억울하게 하고 자기에게 상처를 주고 자기에게 돌을 던진 그들까지도 그 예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고 그들을 용서하는 사람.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저들이 몰라서 그래요. 주님, 저들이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사는 가정에서 또 우리가 있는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있는 직장에서 좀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상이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비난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왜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속이 좁아 터졌냐는 거예요. 왜 그 조그만 것도 못 푸냐는 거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비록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아픔을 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고 이해하고, 그래, 그럴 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래, 아직은 몰라서 그러겠지 라고 하는 뭔가 그런 마음들을 좀 가지고 우리가 좀 서로를 좀 더 품어주고 좀 더 따뜻하게 안아주고 좀 더 우리가 용서할 수 있다면, 여러분, 스데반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우리들이 이 스데반처럼 우리들의 모든 걸 주님께 맡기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줄 때 우리를 통해 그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는 예수님을 보여주는 주님의 증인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보여주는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주님을 보여줘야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러분, 한 번만 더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자, 우리 따라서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주님의 증인의 모습이 뭐였어요? 주님의 증인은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먼저 내가 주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내가 주님만 바라볼 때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생기고 내 안에 주님의 은혜가 들어오고 내가 주님을 닮아가게 되고, 내가 그렇게 주님만 바라볼 때 내 모습과 내 말과 내 행동에서 주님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없는데 어떻게 주님을 보여주겠어요? 내 속에 주님이 안 계신데 뭐 어떻게 주님을 보여주겠어요? 내가 주님을 보여주기 위해선 내 안에 먼저 주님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내가 그 주님으로 내를 채우려면 내가 할 일이 뭐냐? 오늘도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해요? 주님만 바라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만 보셔야 돼요. 오늘 스데반이 그랬어요. 오늘 스데반이 이처럼 마지막 죽음 앞에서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용서하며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5장 55절 56절 보십시오. 사도행전 5장 55절 56절에 주님을 보여주는 스데반이 그렇게 주님을 보여주며 살 수 있었던 비결을 얘기해 주는데, 자 보세요. 스데반이 뭐에 충만했어요? 뭐예요? 성령에 충만했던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에, 내 생각 속에 성령이 계셔야 돼요. 악한 영, 악한 생각, 못된 마음이 있으면 안 돼요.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 우리 안에 있는 그런 모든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면, 스데반이 보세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하늘만 쳐다본 거예요. 하늘만 쳐다보고 살았어. 여러분, 그 하늘에 뭐가 있기에 그 하늘에 무엇을 봤습니까? 성경 계속 보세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무엇을 봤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요. 또 무엇을 봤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믿음의 사람, 주님의 사람은 이 땅에 살지만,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 살아가지만, 지금도 내 앞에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있는 큰 문제가 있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스데반처럼 성령 충만하여 오늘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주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래서 내가 바라보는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을 내 삶의 현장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살아가는 주님의 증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보여주는 주님의 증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다고, 오랫동안 주님 믿어왔다고 말했지만 나는 과연 주님을 보여주는 사람이었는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에게, 가정에서 부모님과 형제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주님을 보여줬는지, 일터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을 보여주는 주님의 증인이었는지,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결단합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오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만 바라보고 내 안에 그 주님의 마음을 찾고 오늘 우리가 한 주간도 내가 있는 그곳에서 주님을 보여주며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품어가는 그런 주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자리를 떠나기 전에 우리가 다시 한번 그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